박근혜 때도 그렇게 했다. 우리 박근혜 때도 그렇게 불법을 저질렀어. 뭐가 문제지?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티비 빵식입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한 방어권은 보장이 되어야 된다. 보장이 되어야 되고, 물론 팔 년 전, 구 년 전 박근혜 대통령 어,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서는 그런 절차들이 깡그리 무시가 됐었죠. 그래서 우리가 울분을 토했는데 지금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 헌법재판소에서 문형배를 비롯한 이 역적들이 똑같은 방법을 썼지만 먹히지 않고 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계속 질질질 뒤로 미루죠. 어, 선고를 내리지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심판 사건에 대해서 방어권을 보장해라. 뭐 쉽게 얘기하면 박근혜 대통령 때도 뭐 증인을 채택한다. 박근혜 대통령 측이 뭘 하려 그러면 헌법재판소에서 못하게 해. 아, 필요 없어. 지들이 마음대로 그냥 인민재판하듯이 그렇게 탄핵을 시키고 구속을 시켰잖아요. 뭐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국가인권위를 압박을 하고 있어요. 보수 인사들이. 그래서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불법 등등에 대해서 압력을 가하고 있는 대, 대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에 대해서 방어권을 철저히 보장할 것을 요구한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어, 정황이나 이 상황들을 보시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하고 똑같아요. 박근혜 대통령 때는 이천사 년 노무현 때 탄핵 기각을 교훈으로 삼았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탄핵시키려면 현직 대통령이 뇌물은 먹어야 된다. 그래서 말이 되던 안 되던 박근혜 대통령을 <laughs> 뇌물죄로 마구잡이로 엮다 보니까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청렴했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뇌물을 먹었다고 씌워놓으니까 또 재단 출연금을 요구하고 뭐 오백억이니 이러니까 국민들이 실망을 하고 그런 프레임을 쫙 가져갔다가 막상 헌법 재판이 이루어지기 직전에 뇌물죄를 빼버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내란죄로 국민들을 갖다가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켜야 된다고 선동을 해놓고 빼버리는 그런 상황, 완전히 미쳐 들어가는 거죠. 원죄가 있으면 그걸로 탄핵을 한다고 국민을 갖다가 선동을 하고 했으면 그걸로 탄핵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안 심리에 참여했던 어, 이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도 윤석열 대통령 편을 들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때 이 사람은 뭘 했느냐. 굉장히 상반된 거지. 그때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방어권 보장을 절대적으로 묵살을 시켰고, 지금은 방어권을 보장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 측이 잘 싸우고 있어요. 이게 맞는 거거든. 방어권이 당연히 보장이 돼야 되고, 왜 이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딜레마에 빠졌냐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무효가 될 수 있는 명분이 지금 차곡차곡 <laughs> 쌓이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탄핵 심판, 완전히 절차고 뭐고 이 조작들이 똑같아. 근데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안 봐주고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 측이 잘 싸우고 있다는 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 재심에 대한 명분을 차곡차곡 쌓고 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좀 아까 말씀드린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그리고 지금 뭐 문형배부터 일부 헌법재판관들이 골머리를 썩고 있을 겁니다. 이거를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시키자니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거를 기각을 시키자니 논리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발언들이 다 맞고, 그러니까 일단은 delay를 시키는 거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저렇다 한다고 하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또 문제가 되는 거거든. 헌법재판소법 사십 조 일 항을 보시면 대통령 등 고위공직자의 지위를 박탈하는 매우 중차대한 탄핵안 심리에 대해서는 형사소송법을 준용해라. 하지만 헌법재판소, 지금의 헌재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 심리 때부터 이 법률을 무력화시켜버리고선 아무런 근거도 없이 헌법재판은 형사재판과 다르다, 이렇게 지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마음대로 절차를 어겨왔고 어기고 있다. 그래서 지금도 이재명 나팔수 노릇을 하는 문형배 헌법재판관과 천재현 이 공보관은 입만 열면 이런 절차 위반 관련 발언을 반복하고 있는데, 심지어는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렇게 했다 이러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 심리 때의 잘못까지 버젓이 합리화를 시키고 있다. 아주 그냥 안면 몰수죠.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헌법재판소법 제삼십이 조의 재판 및 소추 또는 범죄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해서는 송부를 요구할 수 없다, 이런 조항도 짓밟고, 물론 그때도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박정희 대통령과 악연이었던, 뭐 악여 제가 방송에 여러 차례 해드렸지만 당시 강일원 주심 재판관의 부친이 박정희 대통령하고 사이가 안 좋았던 그런 자식이 강일원인데, 그 사람이 주심 재판관을 맡으면 이게 제대로 된 재판이 되겠느냐. 그래서 기피 신청을 했는데 내가 뭐 잘못했어, 내가 할 거야. 강일원이가 그냥 불법을 막 저지르지. 받아, 지금 얘기하는 게 그거거든요. 이게 지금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는 재판 및 소추 또는 범죄, 그러니까 공소장과 비슷한 이런 거를 송부를 요구할 수 없는데, 그때도 강일원이가 다 받았고, 이거 갖다가는 뇌물죄 증거도 없고 안 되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없으니까 야 집어쳐 막 코칭하다 안 되니까 지가 다섯 개로 추려가지고 기업 자유 침해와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버렸잖아요. 국회에서 통과를 시킬 때는 뇌물 먹었다 박근혜가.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을 저질렀다 이렇게 갖고 통과를 시킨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나중에 헌법재판소에 강일원 있는 놈은 뇌물죄가 없네? 집어쳐. 내가 정한 걸로 해. 그래서 기업 자유 침해. 물론 다 삼성, 이재용 다 무죄가, 지금 무죄가 나고 있고 무죄가 났고, 박근혜 대통령 뇌물 받아먹은 거 없고, 헌법 수호의 의지가 왜 없어? 아니 일주일에 토요일 일요일 얘네들 쉬니까 재판이 없잖아요. 그러면 월요일, 월화, 수, 목, 금 주 오 일에 삼, 사 회, 그러니까 거의 매일 재판을 했습니다. 우리가 비교를 해보자면 연쇄살인범도 주 사 회 이렇게 재판 안 해요. 박근혜 대통령은 거의 인민재판 매일 불러다 놓고 피를 말려놨잖아. 그게 다 박 대통령은 다 협조하고 재판 받았어. 그 연약한 몸으로. 근데 어쨌든 저찌됐든 김세윤이라는 놈과 또 공작을 해가지고 이 에스케이 팔십구억 뇌물로 또 별건으로 엮어가지고 육 개월 만료 기간을 어기고 다시 재수감을 시켜서 박근혜 대통령이 아 얘네들이 아예 정해놓고 재판을 하는구나. 그래서 보이콧을 하고 니들 마음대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게 무슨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다고 파면 어, 탄핵의 대상이 됩니까? 뇌물로 엮어놓고 지금도 마찬가지야. 윤석열 대통령 내란으로 엮어놓고 내, 내란을 빼고 재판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불법이 아닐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당시 김평호 어, 변호사분, 박근혜 대통령 변호했던 분이 다시 해야 된다. 물론 애초부터 이 십이 삼 계엄 사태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증거를 조작하고 위증교사를 시켜서 국민들을 속이고 이런 짓거리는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 똑같지만 우리 우파 쪽에 대응하는 전략 전술이 매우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저놈들이 절절 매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거짓말이 안 먹히니까 더 말도 안 되는 거짓말, 더 큰 거짓말, 그러다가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추락되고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 초석이 됐던 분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근데 이번에도 결국 이 건에 대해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측 십 일 검찰이 헌법재판소에 수사 기록을 송부한 것은 위법하다. 그렇죠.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를 어긴 거예요. 하면 안 되는 걸 했단 말이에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냥 넘어갔기 때문에 이재명의 나팔수 노릇하고 있는 문형배, 천재현 공보관이 박근혜 때도 그렇게 했다. 우리 박근혜 때도 그렇게 불법을 저질렀어. 뭐가 문제야? 이 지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의 잘못된 부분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측이 위법하다면서 취소를 해야 된다. 이런 취지의 소송을 서울행정법원에 제기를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투쟁을 하니까 저들이 자꾸 말도 안 되는 거짓말과 또 말도 안 되는 당황해서, 당황해서 말도 안 되는 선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깨어있는 이십 대, 삼십 대가 봤을 때는 어? 또 입만 열면 거짓말이네? 상식적으로 봤을 때 너무 말이 안 되는 짓거리를 하니까.
무슨 김용현 장관이 장갑차를 몰아 국회를 밀으라 그랬다. 이 말이 됩니까? 그리고 지금 국방부 장관 잡아쳐놨죠. 왜 잡아놨어요 다? 내란 공모자라고 다 집어넣은 거 아닙니까? 근데 내란을 빼버려. 그럼 풀어줘야지. 이런 짓거리 누가 했습니까? 민주당 놈들이 했잖아요.